자, 오직을 아는 자들. 첫 번째, 사도행전 3장에 보면요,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 예. 앉은뱅이에 대해서 나옵니다. 정인쌤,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나서 가장 먼저 들어간 곳이 어디예요? 네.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가장 먼저 간 곳이 있어요. 네, 성전. 왜 앉은뱅이가 성전에 못 들어가고 성전 미문 앞에 앉아 있었을까요, 재빈쌤?
아, 돈만 받으려고.
네? 아, 돈만 받으려고, 돈 받고 교회 가서 헌금 안 하려고. 장로님, 왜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죠?
그 못 들어가는 사람이었는데 왜냐하면 죄의 결과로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앉은뱅이 되었.
네, 구약의 율법에는 앉은뱅이는 성전 안에 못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이 앉은뱅이가 어땠을까요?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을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자기는 못 들어가고 앉아있는 거예요. 거기서 구걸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이 사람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근데 오직을 아는 베드로와 요한이 가면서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이 앉은뱅이 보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했을 때에 오직을 아는 사람의 말을 듣고 오직을 발견한 거예요. 이 앉은뱅이가. 그래 일어나서 가장 먼저 간 곳이 어디 있느냐? 성경에 보니까 가장 먼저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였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우리 주변에 한 번만 복음을 말해줘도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할 사람들이 있는데 안 해준다는 거예요. 말을 한 번만 이 그리스도를 전해주면 이 복음을 받고 일평생 자기의 한이 되었고 답을 못 찾았던 그 답을 찾아서 하나님을 찬양할 텐데 말이에요. 이 오직을 아는 사람은 오직의 답을 주고 오직의 답을 얻은 사람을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오늘 말씀입니다. 오직을 아는 사람은 오직을 알고 싶어하는 사람을 만나게 돼 있어요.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먼저 하나님이 부르신 렘넌트들, 우리 교사 선생님들.
성경에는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그 열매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려 함이라 이랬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거예요. 그건 먼저 알아야 돼요. 그리고 모든 선택, 다시 말해서 오직이 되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모든 선택을 말씀에서 찾는 사람. 대부분 내가 선택하거든요. 상황 따라 내 어떤 상태에 따라서 내가 선택해버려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모든 것을 선택하는 사람, 그리고 모든 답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죠. 질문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 모든 문제와 질문의 답을 말씀에서 찾는 사람이 오직을 아는 사람이에요. 성서야, 울산 앞바다의 반대말이 뭐고? 울산 앞바다의 반대말.
저요.
야, 뭔데요?
울산 엄마다.
아, 예, 맞아요. 울산 앞바다의 반대말은 울산 엄마다. 이거 아재 개그라고 그래요. 아재 개그. 우리 최영쌤 춥대. 아재 개그라고 그래요. 그냥 해본 소리야. 근데 뭔 소리야? 질문이 틀렸잖아요. 질문이. 왜 내가 이 얘기를 하냐면 우리 렘넌트들이 질문 자체가 틀려요. 우리 집은 왜 이렇고 나는 왜 이렇고 저 사람은 왜, 질문이 틀린 거예요. 말씀에서 선택해야 되는데 질문이 틀리니까 자꾸 다른 거를 찾는단 말이에요. 올바른 질문이 돼야 말씀에서 답을 찾죠. 이거 나는 왜 이렇고 우리 집은 왜 이렇고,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야 올바른 말씀이 들리고 말씀을 찾을 수가 있다고. 그리고 우리의 미래도 마찬가지. 내 미래 어디서 찾느냐? 말씀에서 찾을 수 있고 말씀 따라 내 미래가 와요. 자꾸 다른 거 하지 말고. 치유도 마찬가지. 성경에 나와 있죠. 히브리서 4장 12절에 말씀으로만 치유돼요. 제일 치유 많이 받을 사람들이 누군지 알아요? 나는 치유받을 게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 봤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의 특징. 그 왜 정신 문제가 왜 왔는지 알아요? 절대 이거 안 하더라고. 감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늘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니까 그게 쌓이다 보니까 뇌가 고장이 나. 정신적으로 어려움들이 감사. 진짜 말씀을 딱 보고 말씀에서 요걸 찾으면요, 감사밖에 나올 게 없어요. 그래야 오직이 된다니까요.
자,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저는 목사님이 지금 구치소 계속 가잖아요. 일주일에 3번 가. 하루에 한 명밖에 한 번밖에 못 만나기 때문에 처음 제가 구치소 갔던 거는 그 쓰레기집 할머니, 어머니 그 구치소 가셔가지고 저도 처음 그때 구치소를 가봤어요. 면회도 처음 해봤고. 그런 중에 이제 계속 구치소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계속 사람이. 왜 하나님이 나를 여기를 보내셨을까? 늘 가서 고민이었거든. 왜냐면 거기 10분, 1시간 반 동안 기다렸다가 10분 만나고 와요. 그리고 가는 것도 그 사람이 이제 나중에 형 받아가지고 교도소를 가거나 거기 나오면은 더 이상 만날 일도 없어요. 밖에서 구치소 갈 일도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왜 여기를 보내셨을까? 늘 고민이었어요. 늘 고민이고 왜 보내시지 자꾸 이유가 있을 텐데. 이유가 있을 텐데 분명히. 이번 주에도 계속 갔어요. 구치소 가서 만나서 이제 한 렘넌트한테 복음 전하고 예수님 영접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도 듣고 이렇게 했는데 수요일 날 다락방 마치고 집에 가갖고 한 11시쯤에 이제 체크리스트 딱 정리를 하는데 문자가 왔어요. 서울에 계신 제 동기 목사님이에요. 동기 목사님 문자가 와가지고 아, 목사님 아직도 울산에 계십니까? 그래서 있다고. 그러면서 이제 울산에 한 청년을 소개할 건데 그분 좀 만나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았습니다 하고 전화번호랑 받았어요. 받았는데 혹시나 뭐 하는 사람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대충 신상을 알아야 뭐 준비를 하고 만나야 되니까. 뭐 하는 분입니까? 딱 했더니 제가 그 문자 보고 진짜 소름이 돋더라고. 살도 별로 없지만 살이 떨리더라고. 왜냐면 그 청년이 뭐 하는 사람이냐? 구치소 교도관이에요. 얼마나 소름이 돋았는지 몰라요. 그리고 어저께 문자를 쭉 하면서 이제 수요일 날 만나기로 했거든요. 저는 거기에 계신 이제 구치소 안에 있는 죄수들, 수감자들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은 요 교도관을 만나게 하셔가지고 그 안에 전체를 딱 볼 수 있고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남을 주셨어요. 제가 혹시나 그 교도관이 하는 일들을 이렇게 쭉 찾아보니까 재소자들 상담도 하고 직업 뭐 가질 수 있도록 그런 훈련들도, 직업 훈련들도 이렇게 시켜주는 분들이나, 근데 이 교도관들이 이제 저는 이제 교도관을 통해서 이제 수감자분들이 이렇게 복음 전하는 생각을 했는데 교도관도 힘들어요. 제가 찾아보니까 4명 중에 1명은 정신질환 앓고 있대. 얼마나 힘들겠어요. 왜냐하면 맨 범죄했던 분들이 와가지고 늘 시비를 건데, 심지어는 이런데요. 이제 뭐 강력범죄 일으킨 사람들이 교도관들한테 그러죠. 당신 내가 얼굴 기억해놨으니까 퇴근할 때 조심하라고, 밤길 조심하라고 이렇게 협박을 한대요. 막 그거를 한두 사람한테만 그러겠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듣겠어요. 또 한 번 이래요.
에이즈 걸린 그 수감자였대요. 에이즈 걸린 수감자가 일부러 교도관이 마음에 안 드니까 입에다가 침을 딱 뱉어버렸대요. 이분이 입 안에 침이 들어간 거예요. 물론 에이즈는 전염이 이 피로만 전달되어지지 침 이렇게 가가지고는 전염되지는 않아요. 근데도 자기가 공황장애가 왔대요. 그 정도로 시달리는 거예요. 교도관 이런 분들이. 그리고 올해만 이 교도관 중에 7명이 자살을 했어요. 엄청나게 힘든 거야. 제가 생각하기에 거기에 있는 수감자분들 이전에 이 교도관부터 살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수요일날 만나기로 했거든. 이분이 살면 이제 그 상담도 이렇게 하시니까 수감자들 중에서도 이제 복음 받을 사람을 연결을 이렇게 시켜줄 수 있겠죠. 이제 그걸 보고 팀사역이라고 해요. 간단하게 얘기를 해서. 근데 제가 어떤 말씀을 제가 이번 주에 붙잡았냐면, 지난주에 마른 뼈가 군대가 되어지는 말씀과 함께 어장이라는 언약을 붙잡았어요. 1부 때. 누구든지 올 수 있는 어장과 2부 때는 가나안 정복의 시작이다. 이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동안 기도하는데 정확하게 그 응답이 오더라고요. 중요한 게 뭐냐면요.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주일 강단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으면 중요한 시간표에 하나님은 탁 중요한 것들을 여셔요. 그게 평상시가 중요한 거라. 말씀 따라 인도받는 그 사람을 보고 오직을 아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목사님 말씀하시잖아요. 개인이든 사람이든 어디든 간에 말씀대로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되게 돼 있어요. 그걸 평상시에 하다 보면 중요한 시간표에 중요한 말씀을 주시고 중요한 문들을 열어버려요. 이번 주에 진짜 소름 돋았다니까요. 그 교도관도 보니까 공무원이더만요, 보니까. 그 다음 흩어진 자죠. 오직을 아는 흩어진 자들. 자, 이번에 명절이죠. 나중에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자, 복음을 누리는 것. 여러분들의 결론 인생은 전도되어지는 거예요. 복음이 전해지는 거라. 근데 왜 복음이 안 전해지고 영접은 하고 하는데 왜 교회화가 안 되고 제자화가 안 되어지느냐? 복음을 못 누려서 그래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그리스도가 누려져야 되는데 안 누려지는 거야. 괜찮습니까, 여러분? 괜찮아요? 뭐가? 인간관계 괜찮아요?
복음 전할 사람으로 보입니까? 영원 사랑해요? 괜찮냐고. 근데 삐지고 토라지고 싸우고 다투고 밉고 별거 다 하잖아. 서운하고 섭섭하고 아주 그냥 마귀 총동원해라. 괜찮아요? 괜찮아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요. 그걸 보고 복음을 누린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 말에서 삐지고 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해서 승질나고. 아니에요. 왠지 알아요? 그런 우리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용서하셔서 나를 구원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보라는 거예요. 그게 복음 누리는 거예요. 지난주에 한 분이 저한테 문자를 잘못 보냈어요. 좀 놀래게 보냈더라고. 그분도 너무 놀래가지고 저한테 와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목사님 막 이렇게 했는데 뭐라고 보냈느냐. 목사님 보내야 되는데 문자를 잘못 보내가지고 이렇게 보냈더라고요. 제가 이거 보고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미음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잘못 눌러갖고 독사니, 유대인들 보고 독사의 자식들아 그랬잖아요. 이런 거 가지고 삐지고 토라질 거예요. 웃어 넘길 수 있어야지. 괜찮냐고. 문제가 왔을 때 괜찮아요? 대부분이 문제가 와도 자기가 해결하려고 그래. 누려지는 만큼 열리게 돼 있어요. 일도 마찬가지고. 일도. 더 중요한 거 관심 있어요? 전도에? 복음 전하는 거에 관심 있냐고. 그래야 하나님이 문을 여셔요. 중요한 문들을. 뭔가에 묶여 있는 거예요 지금. 뭔가에. 빨리 푸셔야 돼요. 그리스도로 다 끝냈다고 했는데 왜 자꾸 이런 데에 묶이고 자꾸 안 괜찮냐고. 괜찮냐고. 그 다음 흩어질 자들 명절 때 만나세요. 팀사역이라는 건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복음을 받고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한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 오직을 가지고 흩어질 또 다른 사람을 만나는 걸 말을 해요. 내가 오직을 하고 있고 복음 누리고 있으면 그런 사람 만나게 돼 있어요. 지난주에 이 메시지 하셨잖아요. 열매로 그 사람을 안다고. 내가 그렇게 되면 그런 열매를 하나님이 주셔요. 당연한 거겠지. 오늘 빠르다. 결론. 좋아 죽겠지. 서론 일부러 안 했다 지금. 다시 갈 거거든.
여러분도 가장 좋아하는 운동 뭐예요? 이것도 좀 비웃지 말고. 가장 좋아하는 운동 뭐예요? 승서. 숨쉬기 이런 거 하지 말고. 가장 좋아하는 운동. 축구.
용산.
에? 재민쌤은 가장 좋아하는 운동. 배드민턴. 저는 뭘 가장 좋아할까요?
등산.
등산?
108배.
야, 그럼 너 스님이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운동, 비웃지 말고 저는 복음 운동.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운동, 전도 운동. 렘넌트 운동. 아, 나도야? 자, 이게 되어지면 이럽니다. 만남이 우연한 것 같지만 아니에요. 필연적인 만남이 되어져요. 뭐에? 세계복음화할 필연적인 만남이 되어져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학업과 업과 미래가 다 연결되어져요. 죄송합니다. 우연의 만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구치소 가잖아요. 야, 희한해요. 구치소 왜 보낼까 했는데 이래요. 2년 전에 우리 교회에 딱 한 달 나왔던 분이에요. 그리고 신앙생활을 안 해버리더라고. 근데 한 날 구치소에 가니까 면회하고 나오는데 앞에 누가 앉아있어 딱 얼굴 보니까 그분이라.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해서 누구누구 저를 못 알아보더라고. 2년이 지나니까 누구누구입니다 그랬더니 아, 그제서야 이래요. 왜냐, 자녀 문제가 와가지고 계속 그냥 사업 실패하고 돈 4천만 원 날리고 엉망진창이 돼버린 거예요. 다시 얘기했어. 복음에 대해서 다시 설명하고 왜 그런 문제가 왔는지 다시 설명하고 거기에 대한 답 다시 말씀드리고, 그래서 지금 다시 신앙생활 하셔요. 우연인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진짜 복음을 위해서 내가 만나는 만남이 있다라면 그거는 반드시 필연적인 만남이 되어집니다. 진짜 짧게 끝낼게요. 이번 한 주간 명절인데요. 오직 하면 돼요. 다른 거 없어도 돼요. 오직 하고 복음 누리고 있으면 괜찮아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명절 때 그냥 만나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우리 가문의 복음을 증거하겠다라는 말씀을 딱 가지고 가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답을 주게 돼 있어요. 그리고 당장 그 사람이 복음 안 받아도 상관없어요. 그리스도가 한번 선포되어지는 게 영적으로 가문의 흑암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게. 그걸 믿고 이번 한 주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을 아는 우리 렘넌트들 선생님들, 오직을 알고 싶어하는 사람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앉은뱅이가 가장 먼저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찬양하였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과 선생님들이 이번 한 주간 만나지는 사람 속에 무엇인가 답을 찾고 또한 무엇인가 신적인 존재를 찾고 있는 어려움 당하는 그 사람들에게 이 그리스도를 증거하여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할 수 있는 만남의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번 한 주간도 말씀을 따라 인도함 받으며 또한 그 만남 속에서 세계복음화할 그런 만남들이 있는 그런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